이 절에 인자야 네가 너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한다. 그래서 반역이라는 족속, 이 뜻을 십이 장 이 절 그리고 십이 장에서 강조하는 단어로 나와요. 이게 이제 메리라는 히브리어인데, 이때 반역이라는 거를 조금은 이해를 잘 해야 되는 게, 이때 반역은 원래의 원문의 유래어를 찾아보면 적을 내가 섬기고 있었는데 그거를 대항해서 반역을 일으킨다라는 의미는 나중에 의미가 되고, 원래 본질적인 의미는 나를 쳐서 괴롭게 한다라는 거에서 유래를 합니다. 이게 이제 마라라는 단어에서 유래했기 때문에 마라의 쓴물이라는 거 아마 기억하실 것 같아요. 이게 뭐냐, 마라라는 게 자기를 막 쳐서 복종시켜서 힘들고 어렵고 가난하고 힘들게 만들어서 하나님에게 나아가려는 여러 가지 종교적인 충동을 이 반역이라는 의미에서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도 안타깝지만 결과적으로 반역을 하게 되는 것도 자기가 섬기는 대상에 대한 실망감에서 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우상을 섬기다가 우상인줄 모르고 우상인 거를 섬기다가 그 우상에게 내 모든 어떤 물질적이나 정신적인 것을 헌신했는데 결국 그 우상이 나에게 기대하는 바를 충족시켜주지 못하거나 정말 비상식적인 일을 할 때 우리가 그 우상에게 반역하는 일들이 있죠. 여기서 말은 제가 우상이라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우상인 걸 모르는 상태에서 그게 참 하나님이고 참 신이라고 믿는 경우가 허다하죠. 그래서 헌신을 하다가 그 헌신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할 때 그 섬기던 우상을 그 누구보다 증오하게 되는 경우가 생겨나게 되죠. 이게 바로 반역입니다. 그래서 반역의 본뜻은 잘못 알고 헌신하는 상태를 반역하는 족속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겔을 표면적으로 읽으면 여기서 반역하는 족속은 하나님의 율법을 잃어버리고 자기 쾌락을 향해 쫓는 사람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그 해석은 이제 필요가 없고요. 솔직히 진짜 영적인 해석은 하나님을 믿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 노력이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자기 열심을 반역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바는 그런 종교적인 충동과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내려놓고 그냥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이 반역하는 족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눈이 있어도 보지 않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않는다. 이때 눈과 귀는 그리스도의 눈과 귀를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눈과 귀는 바로 우리의 내면 안에 언제든 자리하고 있는데 그 내면에 자리하고 있는 말씀에 대해서는 귀를 기울이지 못하고 밖에 세워놓은 깃발들에게 내 정신과 내 노력이 그냥 쏠리게 되는 현상. 그게 바로 반역하는 족속이 됩니다.
예, 반역을 이렇게 정리를 내리면 사실 십이 장의 내용은 이제 쭉 그 의미에서부터 해석이 될 것 같아요.